안녕하십니까. 어쩌다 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보통의 언어들, 지은이 김이나, 출판사는 위즈덤 하우스입니다. 그럼 책을 보겠습니다. 아무에게도 미움받지 않는 사람은 위험하다. 설령 대중적으로 그런 사람이 존재할지언정 측근들 사이에서 차라리 험담이 떠돈다면 그건 다행이다. 한 명의 사람이 누구를 대하든 매끄럽다면 그 사람은 흡사 존재하지 않는 것과도 같은 거니까. 그걸 아무리 알고 알아도 미움은 어릴 때 꼭 먹어야 된다고 엄마가 얹어주던 맛없는 반찬처럼 삼키기가 싫다. 열 명의 사람 중 두세 명에게서 미움을 받는다면 문제가 없어 보인다. 그러나 그게 백 명, 천 명이 넘어가면 두렵다. 퍼센티지로는 동률이어도 숫자로 세어지는 마음이 미움이다. 살면서 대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며 어느 순간 이에 대한 선택을 하기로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긴 대로 살아야겠다는 말이다. 방송을 하면서부터는 더더욱 그랬다. 어쩔 수 없이 호불호의 평가를 받아야 되는 일을 시작한 이상 내 방향성은 더 명확해졌다. 그건 바로 대충 미움받고 확실하게 사랑받는 것이다. 생각해보면 잘 모르는 사람이 내게 갖는 부정적인 감정은 차라리 당연하다. 사람은 서로를 각자의 주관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다. 그 앵글에서 모두에게 완벽한 피사체이고 싶은 마음을 가지면 그건 지옥의 시작일 테다. 대신 생긴 대로 살아가다 그런 망에 걸러지는 내 사람들은 사금처럼 귀하다. 내가 라디오, 라디오 디제이를 꿈꿨던 이유도 라디오는 카메라보다는 좀 더 자연스럽게 나의 모습을 드러내고 함께 소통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서였다. 듣다가 별로라 채널을 돌려버린 사람들이 수없이 존재하겠지만 꾸준히 함께 해주는 사람들은 나의 삐뚤빼뚤한 모양을 보고도 같이 웃어주는 사람들이다. 방송인 동시에 이럴 수 있는 곳은 라디오가 유일한 것 같다. 대충 미움받고 확실하게 사랑받자. 미움받을 용기까지는 없는 사람들에게 권하고 싶은 나의 인생관이다. 기억과 추억은 가사에 정말 자주 등장하는 단어들이다. 그래서 쓸 때마다 더 고민하게 되는 친구들이다. 우선 둘 다 너무 자주 등장하는 탓에 어지간하면 피하려는 일 차 시도를 한다. 예를 들면 시간, 날들, 장면 등이 기억이나 추억이라는 표현을 대신해 자주 활용되는 단어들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둘 중 하나여야만 표현되는 감정이 있기에 그렇게나 많은 기억과 추억들이 가사 속에 있다. 그날의 내 기분에 따라 골라야 될 만큼 둘의 필요도가 같을 때도 있다. 감정을 크게 툭 건드리고 지나가는 이야기를 쓸 때가 그렇다. 그러나 미시적으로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 세세한 감정선이 주가 될 때는 작은 차이를 두고 저울질을 하게 된다. 이들은 모두 머리나 마음속에 저장된 시간을 뜻한다. 하지만 기억은 추억에 비해 감정이 덜 관여돼 있다. 좋은 기억과 나쁜 기억은 있지만 나쁜 추억은 악의가 틀어져 있는 말이다. 따라서 추억은 좋은, 아름다운 같은 수식어를 생략하는 것도 가능하다. 즉 이 말을 쓰려는 부분의 멜로디 글자 수에 따라 사용 여부가 결정되기도 한다. 기억은 틀릴 수가 있다. 반면에 추억은 틀릴 가능성이 없다. 이미 내게 내가 어떻게 저장하기로 한 나의 감정이 적극적으로 개입된 결과이기 때문이다. 그 당시 상황이 실제로 좋았든 나빴든 추억이 되느냐 마느냐의 감독 권한은 전적으로 내게 있다. 뼈아픈 슬픔도 시간이 흘러 추억이 되기도 하는 것처럼 말이다. 추억이 인화되어 액자에 넣어진 사진이라면 기억은 잘려서 나온 디지털 사진이다. 잘리기 전의 상태에 따라 전혀 다른 이야기가 되기도 하고 확대해서 들여다보면 몰랐던 것들이 튀어나오기도 한다. 지나가긴 했지만 소멸되진 않았기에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바뀔지 아무도 모른다. 모든 기억이 이거 추억이 되진 못하지만 모든 추억은 결국 기억의 흔적이다. 영감을 어디에서 받나요? 창작을 업으로 삼은 이들이 아마도 가장 많이 들을 질문이다. 이런 질문을 받을 때는 늘 곤혹스럽다. 주절주절 사실 영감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라면서 일일이 설명하기엔 정말 다양한 루트로 그때그때 얻는 게 영감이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요즘엔 굉장히 명확해졌다. 그래서 자신 있게 대답한다. 영감은 체력에서 옵니다. 이십 대는 물론이요, 삼십 대 중반까지만 해도 영감이라는 것은 여기저기서 채집한 느낌들이 나의 어딘가와 만나서 탄생하는, 그러니까 결국 내 안에서 우러나오는 어떤 것이라고 믿었다. 삼십 대 중반 언덕을 넘길 때쯤 가사가 예전 같은 속도로 나오지 않는 시기가 있었다. 이때 나는 오만하게도 감이 떨어졌구나 생각을 했다. 그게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순, 것은 겸허해짐과 동시에 안도감이 느껴지는 일이었다. 운동을 시작하고 제대로 된 것을 먹기 시작하면서부터 다시 예전의 감각이 돌아온 것이다. 생각해보면 당연한 일이었다. 뇌라는 것은 결국 몸뚱이의 일부이니 피가 생생 돌고 산소가 공급되어야 원활히 돌아갈 터이고 튼튼한 몸이 받쳐주는 지구력으로 버티는 시간이 있어야 영감이라는 게 오더라도 잡을 기력이 있는 것이다. 영감뿐이라 새로운 걸 시작하고 싶은 의지, 힘든 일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근성, 새로운 기회가 오기까지 잠복하고 버티는 힘, 모두 결국 체력에서 나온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들은 이미 주어져 있는 게 많다. 다만 그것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다루느냐에 따라 내일의 질이 달라질 뿐이다. 네, 오늘은 김이나 작가의 보통의 언어들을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